사람들이 있다. 그 사람들의 말을 듣지 않는다면 천지개벽이 일어나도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이 삶이 얼마나 소중한지에 대해서 경각시켜 주는 것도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살아가는 이것이 구약의 성도들에게는 구원이 됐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아무리 살아가고 또 살아가도 구약의 역사의 최종 결과가 뭐냐면 실패라는 겁니다. 그 사람들의 수고하고 법을 지키고 613가지의 신구약 성경에 나온 법들을 만들어 가지고 365일 200 몇 개 하라는 것, 하지 말라는 것, 이런 법들 다 정해갖고 하나하나를 지켜가는데 결국 그들의 삶에서는 그걸 다 못 지켜내고, 그 못 지켜내고 맺은 결론이 뭐냐면 율법으로는 의로움을 얻을 자가 없구나. 로마서 3장으로 가시기 바랍니다. 로마서 3장입니다. 10절에서 18절까지입니다. 로마서 3장 10절에서 18절 같이 읽습니다. 기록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한 가지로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저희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베풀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데 빠른지라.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저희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전부 다 하고 하는 것들이 결국 참 치우치게 되고 가장 적나라한 것이 무엇이냐면 저희 눈앞에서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어진다는 겁니다. 하나님 두려워하지 않는, 하나님 안 믿는다는 거죠. 하나님 안 받으린다. 이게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만 지키려고 했던 사람들의 최종의 결과입니다. 스스로 이 법을 지키다가 그 마지막이 의인은 스스로 법 지키려고 끝까지 갔는데 의인된 사람은 아무도 없고 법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깨닫는 사람도 아무도 없었고 결국 한 가지로 치우쳐서 망하는 길로 치달아갔다. 이게 하나님께서 주신 법들을 지켜서 구원을 얻으려고 했던 사람들의 최종의 결론입니다. 결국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믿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런 스스로의 법 가운데 완성을 이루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친히 사람 되어 오셔서 그들의 죄를 담당하시고 그들에게 의를 입혀주시고 그들과 하나님과의 원수됨을 화목으로 바꾸어 주셔서 이제는 세상의 사람들의 살아가는 삶의 방식인 그런 세상의 법대로 알지 않도록 새 사람을 만들어 주시고 새 존재를 만들어 주셔서 하나님의 형상의 지식에까지 새롭게 창조함을 받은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들인 그리스도인인 줄 믿습니다. 그런 우리입니다. 고린도 후서로 가시기 바랍니다. 고린도 후서 5장으로 가시기 바랍니다. 고린도 후서 5장 16절 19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아무 사람도 육체대로 알지 아니하노라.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도 육체대로 알았으나 이제부터는 이같이 알지 아니하노라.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났나니 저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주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저희의 죄를 저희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아멘. 우리가 육체대로 알지 않습니다. 이제는 예수를 믿고 구원을 얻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새 사람 되었다. 새 존재가 됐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의 풍습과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의 방식들, 풍수지리설, 뭐 어디 가면 두렵고, 제 어릴 적에 이제 예수를 믿고 교회를 다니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저희 할머니가 산속에 이 무당을 차려놓고 그 일하는 곳을 어릴 적에는 뭣도 모르고 갔지요. 갈 때마다 그 산 중턱쯤이 되면 이 어린아이가 죽어갖고 묻어놓은 곳이 있어요. 그곳을 갈 때마다 등골이 서늘했어요. 무섭기도 하고 어린 마음에 가는데요. 그리고 또 그걸 지나서 또 한 곳에 다다르면 성황당이라고 하죠. 돌무더기를 많이 쌓아가지고 끈 같은 것도 묶어놓고 막 이런 데 있어요. 거기만 가면 무엇이 나와갖고 내 목덜미를 잡을 것 같이 두려웠어요. 예수를 믿고요. 예수를 믿고 어쩔 수 없이 또 가게 될 길이 있어서 그래 가는데 두려움이 없어요. 두려움을 이기려고 하지요. 없는 건 아니고 이제 애기 무덤을 지나가면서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나는 새 사람이다. 주님이 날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옵소서. 이 마음이 생겨지고요. 성황당에 도달하면요, 예수를 믿고 몇 년 뒤부터는 아무도 안 봤어요. 저 혼자 거기다 대고 돌을 던졌어요. 무서움을 피해 보려고요. 예수를 믿고 난 다음에 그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세상에 육체대로 알던 것들을 부정하는 일들이 필요합니다. 근데 예수를 믿어도 오래 믿어도 자꾸 세월이 가시고 지나가면서 옛날의 것들의 습관과 습성들과 자기의 경험치와 비추어서 맞아지면 다시 돌아가는 겁니다. 옛말이 맞아. 구관이 명관이야. 이러면서 경험치를 가지고 우리가 예수를 믿고 따라가는 거지요. 우리가 그리스도도 육체대로 이제부터는 알지 않습니다.
주 안에서 새로운 자녀들이고 새 사람이고 믿음으로 새 출발했기 때문에 걸어가는 구원의 길에 뒤돌아보지 마시기를 축복합니다. 세상에 관련된 모든 삶에 붙잡히고 습관과 이런 것들, 여기에서 자유로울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신앙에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건 날마다 이루어져야 될 일입니다. 날마다 그리스도 안에 새 사람이다. 오늘도 이제까지 한 번도 걸어보지 못한 새날 새 시간 첫 걸음을 여러분 이 자리에 오신 겁니다. 주님 앞에 오신 거 아닙니까? 이날 이 시간이 과거에 있었던 적이 어디 있었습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고 걸어가는 구원의 걸음이 그런 것들과 그런 삶들에 엮여 있고 붙들려 있고 맞아 있다면 우리의 삶은 조상들의 삶과 다를 바가 무엇이 있겠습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고 총공회 교인이 돼가지고 신앙생활하는 것이 총공회의 옛날 습관과 습성들에 젖어 있고 붙들려 있다고 하면, 그게 우리의 전부라고 하면 우리는 얼마나 불행한 사람들입니까? 왜냐하면 기독교회는 시작부터가 <coughs> 끊임없이 개혁하도록 세워진 게 교회입니다. 종교개혁자들이 그 당시에는 목숨을 내놓아야 되는 잘못된 교리들과 잘못된 습성들과 이런 것들과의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서 루터도 오죽하면 자기에게 끊임없이 달려드는 귀신과 마귀들의 이 대적들을 이겨보려고 자기의 잉크병을 갖다가 집어던지고 그러지 않습니까? 우리의 인생에 우리를 올가매고 붙들고 매는 죄악의 습성들이 있어요. 약한 성품들이 있어요. 악한 악습들이 있어요. 이걸 단번에 못 끊지요. 단번에 끊을 수도 있습니다. 어떤 분은 그만 힘들고 어려워도 그만 하나님 앞에 예수를 믿고 뒤돌아보지 않고, 우리 백영희 목사님 그러지 않습니까? 예수를 믿고 3일 만에 자기 이 저 술도가 이런 것들 다 정리하고 다 나눠주고 그러고 믿음에 출발하지 않습니까?
다 그러겠습니까? 어떤 사람은 65세가 되셔가지고 저한테 오셔갖고, 목사님, 저는 한 번도 그분한테 담배 끊으라고 말한 적이 없어요. 근데 자기 입으로 와서, 목사님, 담배가 맛이 없습니다. 너무 시금털털하고 이렇게 맛이 없는 걸 내가 왜 30몇 년, 40년을 피웠는지 내가 이해가 안 됩니다. 그 다음부터 안 피워요. 가만히 보니까 그거는 <laughs> 믿음으로 안 피는 게 아니라 은혜로 안 피는 거예요. 때가 되니까 그만 자연스럽게 누가 피지 말라고 했는데 한 적도 없는데도 자기가 그만. 그 다음부터 제가 몇 년을 지켜봤어요. 자연스럽게 끊어집니다. 주님의 은혜죠. 우리의 삶도 그러합니다. 우리가 열병을 앓았던 젊을 때의 고민과 갈등들은 세월 속에 지나가 보면 또 그건 아무 일도 아닌 듯이 지나가 버려요. 영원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영원한 것에 가치를 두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성도가 되려면 늘 말씀에 근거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참으로 그러한가 비추어서 생각하고 붙잡고 날마다 새롭게 하고, 그러면 우리의 삶이 날마다 기쁘고 감사하고 새로운 삶 속에 새로운 도전의 일들, 죽을 것 같아도요 또 가보면 됩니다. 이제 우연찮게 20대 청년들하고 공을 차봤어요, 최근에. 죽을 것 같아요. 저는 그만 가만히 있다가 제가 그렇게 몸이 둔한지를 몰랐어요, 이 친구들에 비해서는. 근데 그 중에도 못하는 애들이 있대요, 저보다. 못해요. 희한하게 못하대요. 그리고 막 그런 친구들하고 또 차니까 조금 지나도 처음에는 내가 왜 이거 20대 친구들하고 공을 차야 되나 싶은데 그래도 또 해보자. 그래도 또 해보자. 하다 하다 보니까 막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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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도 막 공도 주고 내가 해야 될 포지션과 자리도 그 친구들 잡아주어서 내게 맞는 운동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더라고요. 새로운 일들을 하는 일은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날마다 어떻게 보면 도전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죽을 것 같아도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귀한 현실인 줄 알고 믿음으로 새롭게 출발하고 도전하면 거기에 하나님 계시고 길을 열어주시고 은혜를 더해주시고 감당하고도 남음이 있는 능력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은 날마다 이렇게 새로운 것입니다.
이 새 삶을 오늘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똑같은 세상 말 방구석일 수 있어요. 똑같은 아파트 아니고 맨날 쳇바퀴 도는 그 삶일 수 있지만 그 삶의 자리를 주님이 계시는 곳이라고 하는 곳으로 바꾸어내고 새로워내고 새 도전이 일어나고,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날마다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이전 것들은 지나갔습니다. 다시 어찌 끌어오겠습니까? 보라, 우리 앞에는 새 것이 되었도다. 옛날에 습성과 관습과 행해오는 세상 사람들은 루틴이죠. 그 루틴 하는 것도 귀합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해야지 또 해야 될 일도 또 있거든요. 그러나 그런 것들에 우리가 악습과 악령에 사로잡히는 삶이 되지 않고 성령에 사로잡혀서 주님 앞에 서는 날까지 날마다 새로운 일들이 삶 속에 일어나고, 여러분 그러시고, 목사님 뭐가 그렇게 새로운 게 있습니까? 오늘도 또 들어가면은 그냥 방 안에 가가지고 있다가 부엌 갔다가 또 방에 와서 먹다가 테레비 앞에 앉았다가 돌아. 왜 우리가 그렇게 살다가 삶을 끝내버리도록 차라리 그만 주 앞에 빨리 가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 그럼 주님은 왜 우리를 오늘 하루를 그렇게 주셨을까요? 결코 지나간 어제와 같지 않도록 오늘 하루의 삶에 주시는 새 은혜가 있어서 그 속에서 새로운 일들에 대한 기대와 소망도 품게 하시고 도전도 하게 하시고, 비록 우리의 몸과 마음은 쇠약해지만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뭐합니까? 좀 답 좀 해주세요. 날로 뭐합니까? 새로워지기를 축복합니다. 새로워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오늘도 기도하시면서 주님, 이전 것들은 지나갔습니다. 그건 내가 붙잡고 한탄한들 소용없습니다. 그거는 주님 앞에, 주님의 은혜 아래 다 주님의 십자가 앞에 내려놓습니다. 오늘 하루 주님이 내게 주시는 이 한 날 속에서 다시금 내 자녀를 위해 기도합니다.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이루어 주시고 역사해 주시고 말씀해 주시고 보여 주시옵소서. 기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의 삶이 참 지나간 어느 한 하루의 경점과 같은 삶이 되지 않고 주님의 주시는 은혜로 죄악된 세상 사람들처럼 여러 가지 것들에 사로잡히지 않고 날마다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새로워지는 오늘 한 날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믿음의 구원의 길을 걸어가는 저희들 이 걸음이 참 세상 사람들처럼 지루하고 재미없고 소망 없는 삶이 아니요, 주의 성령이 계시고 말씀이 있고 오늘의 펼쳐질 구원의 한날의 일들이 기대가 되어지는 새벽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앞에 왔사오니 다시금 주의 이름 부릅니다. 주여 말씀하여 주시고 깨우쳐 주시고 걸어갈 구원의 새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시다가 자유하겠습니다.